모하! 안녕하세요. 모난돌TV 홍성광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카메라는 어떤 존재입니까? 저는 일상을 담고 풍경을 담고 그리고 사람을 담는 아주 소중한 친구이자 반려자 같은 존재입니다. 자, 저는 아주 오래된 카메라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바로 panasonic 지엑스원이라는 약 십 년 가까이 된 그런 카메라인데요. 자, 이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을 여러분과 함께 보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사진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들은 모두 지엑스원으로 촬영된 사진들이고, 어, 렌즈는 마포의 축복이라고 불리는 이십 밀리미터 단렌즈로 촬영된 사진들입니다. 물론 전 자동 모드이기도 하고요. 사진 색상은 자연스러운 모드, 내추럴 모드입니다. 네, 그런데 요즘에는 카메라를 많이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휴대폰이 그만큼 좋아지고 그리고 더 좋은 결과물을 나타내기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카메라는 카메라만의 어떤 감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진을 볼 때는 더더욱 그렇고요. 십 년이나 된 카메라를 써서 그런지 사진도 마치 십 년 된 것 같은 기분은 그저 기분일까요? 아니면 이 카메라의 매력일까요? 그저 일상에서 보는 것을 한 발짝 다가선 것뿐인데 카메라의 결과물은 새로운 것을 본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완벽한 구도와 소재를 담는 것도 사진의 한 부분이지만 저는 우리 주변의 피사체를 다른 시선으로 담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의 흔적 속에 남은 불완전함을 좋아하는데 신이 아닌 인간이기에 오히려 불완전함 속에서 안락함을 느끼는 것일지도 모르죠. 혹시 삶이 단조로워지셨나요? 아니면 삶을 살아가는 환경이 지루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삶과 일상을 다른 각도에서 살펴보게 만들어주는 카메라를 시작할 좋은 시간입니다. 어쩌면 장롱 속에 잠들어 있는 카메라가 다들 하나씩 있으실 겁니다. 지금 그 카메라를 들고 주위를 살펴보십시오. 새로운 즐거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상 모난돌TV 홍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